네, 안녕하세요. 열매입니다. 어, 이 고리금 하, 저번에 했다 한번 망했거든요. 그래서 못 올렸어요. 다시 도전하려고요. 사실은 처음 초안부터 너무 얇게 됐어요. 큼직큼직하게 됐어야 되는데 너무 얇게, 너무 작게 돼서 그래서 제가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사실 타분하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요. 음, 다음에 음, 친구한테 부탁해서 찍어달라고 할게요. 예, 지금 타분을 할 때는 누가 같이 도와주거나 최소한 두 손을 다 써야 하기 때문에 어, 보여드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, 자, 이걸 할 거다. 지금 어, 가칠이 되어 있는데 조금 덜 말랐어요. 이런 데 보면 덜 말랐죠? 네, 가칠이 되어 있는 부분에 이제 이런 거를 이렇게 뚫어서 그 다음에 타분이 어떻게 되는지, 자, 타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이고. 이게 바로 타분 주머니입니다. 네, 여기다가 좀 이렇게 놓겠습니다. 네, 이게 바로 타분 주머니인데요. 저 안에 호분 가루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팡팡팡팡 치는 거예요. 얼굴에 분칠하듯. 그러면 구멍이 난 부분만 어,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. 에이, 거짓말 진짜예요? <laughs> 진짜 저도 안 믿었어요. 아유, 설마 그래도 좀 삐져나간 부분이 있지 않을까? 그런데 타분이 잘만 되면 진짜 정확하게 예쁘게 잘 됩니다. 어, 그 다음 영상은 타분이 된 다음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열매였습니다.